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3만 명의 군대를 동원을 하고 새 수레까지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언약궤를 싣고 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모든 악기들이 다 동원이 돼서 거의 축제 분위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그림이 좋습니다. 이제 문제는 나곤의 타작마당에 도착했을 때 이제 소들이 이제 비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좀 불안한 거죠. 그래서 웃사가 그것을 좀 안정시키려고 이제 손으로 잡습니다. 잡자마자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시고 그 자리에서 웃사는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다윗이 화가 났습니다. 이제 진짜 별거 아닌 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분위기를 완전히 망쳐놓으셨다. 화를 내면서 좀 이따가 그 화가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들고 들어가진 못하고 그 주변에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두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집에 언약궤가 3달 동안 머무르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씀을 읽고 참 많이 속상했었습니다. 일단 웃사가 좀 많이 불쌍하더라고요. 뭐가 앞에서 넘어지면 이제 본능적으로 잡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렸을 때 생각했던 게 그걸 안 잡았으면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언약궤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다 흘러나오고 그럼 그것보다는 차라리 잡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웃사 입장에서는 다윗이 분명히 시켜서 한 일일 텐데 이제 정작 책임이 있는 다윗은 저 뒤에서 이제 속상해만 하고 있고 실제로 죽은 건 이제 실무자인 웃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웃사가 참 많이 불쌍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전에 특별히 경고를 주셨던 것도 아니고 아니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던 것도 아니고 웃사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 상황의 배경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울 왕이 죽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바로 되지는 않고요. 이제 7년 반 동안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7년 반 뒤에 이스보셋이 살해를 당하고 그제서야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예루살렘까지 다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알게 된 블레셋 군대는 기선제압을 위해서 다윗을 공격하려고 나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크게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머릿속에 그려왔던 시나리오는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호와의 궤만 예루살렘에 잘 도착을 하면 이제 그림이 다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이 터진 것이죠.
어떻게 보면 다윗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3만 명의 그냥 병사도 아니고요. 특수부대를 조직을 해서 언약궤를 인솔한 것이고요. 새 수레를 만들고 많은 악기들을 동원을 해서 앞에서 찬양을 하고, 이게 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참 좋은 방법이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그렇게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사전에 말씀하신 테두리 안에서 그렇게 했었어야 하는데 그렇게 못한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민수기 4장을 보면 법궤를 이동을 할 때에 원래 법궤를 가리고 있는 휘장으로 법궤를 덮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 성경에는 해달의 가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영어 성경에는 또 바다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동물이 뭔지는 저희가 알 수가 없고요. 분명한 거는 아주 특별한 가죽입니다. 아주 특별한 가죽으로 법궤를 덮고, 그 다음에 언약궤의 고리가 총 4개가 있습니다. 그 4개의 고리를 통해서 봉 2개를 끼워서 아무나 들 수 있는 게 아니고 레위 지파 중에서 이제 레위가 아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그 중에 고핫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핫 아들의 자손들만 이 언약궤를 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4명이서 각 한쪽 모서리에서 어깨에다가 메고 걸어서 이동을 하는 것이 민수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구체적인 방법을 요구를 하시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구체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셨고 그대로 순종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정해주신 방법이 있으신데 그것을 저희가 무시하고 내가 보기에 좋은 방법으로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않으십니다. 예전에 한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배를 굳이 가서 드릴 필요가 있느냐. 예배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테레비로나 인터넷으로나 드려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희에게 모이기에 힘쓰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해를 못한다고 핑계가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해외 선교하는 방법 중에서 사회활동, 복지활동을 메인으로 하게 되는 것이 유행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명백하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고 제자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압도적으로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던 사역들이 가끔씩 있었죠. 물질을 통해서 이들의 마음을 먼저 얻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자라는 의도였기도 합니다. 지금 와서는 그러한 방법들이 효과가 별로 없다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에 따라 순종할 때에 그 결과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나의 방법과 능력에 의존하면 당장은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진 않으십니다. 신기하게도 웃사라는 이름의 뜻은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보호받으실 필요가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도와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철저하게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윗이 화가 나 있었습니다. 계획했던 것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리고 나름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과잉 반응하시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조금 지나 다윗의 화가 두려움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실감하게 된 것이죠. 지금까지 다윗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많은 성공을 이루고 전쟁의 승리를 거두고 하나님이 조금씩 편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염두에 보고 생각해두면 언약궤를 수레에 싣자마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간 뒤에서야, 그리고 웃사가 언약궤를 직접 손으로 만지고서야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참으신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신지를 까먹을 때가 많습니다. CCM 노래 중에 예수 좋은 내 친구, 그리고 영어로는 Jesus You Are My Best Friend라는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친구 목사님 한 분 중에서는 이 노래를 엄청 싫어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러한 노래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자기도 모르게 만만하게 보게 되는지, 예배 좀 빠져도 괜찮겠지, 진짜 자기들이 친구 대하듯이 예수님을 대하게 될까봐 그게 두렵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 노래를 작곡한 분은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그게 신앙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끔 안 좋은 일이 일어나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릴 때도 있죠. 하나님, 저희가 이렇게까지 헌신했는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섬겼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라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지속되니 나도 모르게 내가 이루어낸 것, 당연한 것, 나의 권리인 것으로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거룩하심을 기억하며 나의 방식으로가 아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께서 얼마나 거룩하신지, 얼마나 높으신지 날마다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말씀 가운데서, 기도 가운데서 주님의 거룩하심을 새롭게 보게 하시고 내 방법과 능력이 아닌 거룩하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